다이어트 찾기. <laughs> 아무튼 저는 오늘부터 다이어트를 하는데 음, 다이어트를 해요. 왜 안 켜져? 아, 켜진다. 어, 지금 칠십일 점 팔이 나왔어요. 요 며칠 이것저것 힘든 게 있어서 먹는 걸로 풀었던 것 같아. 좀 <clears throat> 지방 좀 커팅하고 근육을 만드는 그런 다이어트를 한번, 한번 해볼까 해요. 화이팅! 출근하기 전 좀 공부 좀 하다가 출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봐요. 이, 이렇죠? 이런 거. 지금 자크 터지기 일보 직전. <laughs> 이거 자크 안 터지게 한번 해볼게요. 칠십일 점 팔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자크. 음. 출근 하기 전에 영상. 다이어트 화이팅! 출근도 화이팅! 다들 화이팅! 음!